자, 오늘은 탄산음료를 마실 때 알아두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꿀팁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탄산음료를 실수로 떨어뜨렸을 때인데요. 이 상태에서 열게 되면 탄산이 폭발한다는 것은 모두 다 아실 거예요. 이럴 땐 음료수병을 바닥에 올려두고 천천히 손바닥으로 다섯 번 정도만 굴리세요. 그러면 성난 탄산이 다시 부드럽게 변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이제 뚜껑을 열어보면 아무 문제 없이 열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답니다. 두 번째는 캔 음료를 마실 때 병따개가 없어졌을 때인데요. 이제는 뚜껑을 열겠다고 송곳이나 위험한 도구를 사용하지 마세요. 집안에 있는 나무젓가락 하나만 가져오면 아주 쉽게 해결된답니다. 젓가락으로 뚜껑 부분을 열심히 문질러 주기만 하면 알아서 뚜껑이 뽕 하고 열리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마지막으로 페트병으로 된 탄산음료를 보관할 때 가장 효과가 좋은 방법인데요. 남은 탄산음료를 그냥 보관하면 김이 쉽게 빠져 맛이 없게 되는데 이제는 이렇게 하세요. 먼저 페트병을 잡고 음료가 넘치기 직전까지 최대한 눌러 공기를 빼주세요. 그리고 뚜껑을 꼭 닫고 냉장고에 넣으세요. 탄산이 빠지는 원리는 탄산음료 속 이산화탄소가 빈 공간으로 빠져나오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인데요. 이 빈 공간을 최대한으로 줄여주면 김이 훨씬 더 적게 빠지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구독까지는 안 누르셔도 되지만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.